네, 오늘은 심각한 인구 문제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긴 말씀 드리지 않아도 얼마만큼 전 세계적으로 인구가 불어나고 있는가 모두 국민학생들도 알고 있는 사항입니다. 그렇다고 거리가 복잡해졌다고 주민등록번호 끝번호 짝홀수제로 교대 운행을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길을 너무 빨리 뛰어간다고 과속으로 딱지 띄고 운행 정지 처분을 내릴 수도 없는 노릇이고, 이거 참 딱하기 그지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한자녀 갖기 운동에서 멀지 않아서 무자식이 상팔자 시대가 될지도 모르겠고, 정 애기가 갖고 싶은 사람이 국가에서 치르는 애기 자격고시를 쳐서 합격을 하거나 아니면은 애기 복권 당첨자만 애기를 가질 수 있거나, 아, 더 나아가서는 국가의 유공자, 훈장을 받은 사람이나 올림픽에서 메달을 딴 메달리스트 이런 사람에게 보상으로 애기 출산권을 준다거나, 아니죠. 또 더 나아가서는 한 동네 한 자녀 낳기 운동이 되면은 이 동네에서 선거를 해가지고, 다음은 기호 삼 번 고영수 아빠 후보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존경하는 유권자 여러분께서 저에게 아기를 낳게 해주신다면 저는 제 아기를 여러분 아기처럼 각 집을 돌아다니면서 매일 문안 인사를 드리게 하겠으며, 정 필요하신 분에게는 일주일씩 대여해드리겠으며, 이렇게 답답한 얘기를 해야 될 시대가 되지 않을까 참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
좋으신 얘기 해주셨습니다.
네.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인구난은 심각합니다.
아, 그럼요.
네, 인구난, 임진왜란, 병자호란처럼 난 취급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정상적으로 출산을 하는 자녀들이야 뭐 저희들이 어쩔 수가 없지만 비정상적으로 출산하는 자녀들은 우리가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쩔 수 없죠. 예, 예, 예. 미혼모 문제도 심각하니까요.
그럼요. 그래서 전 세계 수사기관을 동원해서 에프비아이, 케이지비, 인터폴, 공공칠, 정보 일선이 딸리면은 그 람보라도 불러가지고 여관, 호텔 같은 그 숙박시설이라든가 피서지, 유원지, 그리고 으슥한 갈대밭 같은데 매복, 잠복 근무를 하고 있다가 누가 봐도 정상적인 부부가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남자, 여자가 발견이 되면은 네, 이중, 삼중으로 포위를 해서 섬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예. 예. 수상하다. 예. 지, 지금 맨 끝에 뭐라 그러셨어요?
섬멸이요. 섬멸이 약하면은 박멸, 아니면 멸종을 시켜버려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얘기를 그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네, 농담이.